바바리안으로 트라빈커를 천바퀴나 돈 청남방. 하지만 그에게 주어진 것은 백스룬 두 개. 결국 청남방은 바바리안을 유기하고 사신소서를 키우기로 하는데.
앙. 음, 디아 잘. 오! Swirling Crystal! 사신소서 정식 출범 첫 번째 날 이 번 방에서 신호부 나왔습니다. 옵션은 고정이라 뭐 따로 언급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초반에 매창까지 붙어 있어갖고 상당히 사용하기 준수한 아이템이죠. Swirling Crystal. 뾰라롱. 오! 구교복 is good! 오, 잠깐만. 야, 구교복 내가 모저가 십사거든요? 이거 모저 높은 거 나오면은 제가 쓸만해요. 삼십오 모저 나왔으면 좋겠네요. 쓰리, 투, 원, 으뜸. 아, 이십, 칠십삼. 아, 삼 늘긴 했는데, 마피감도 일 늘긴 했는데, 여기에 지금 락각주얼이 껴져 있어서 요거는 판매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교복 is good! 자, 크리링 이제 너 별거 아니야. 오! 고어부츠! 이번 시즌 첫 고어부츠! 저번 시즌에도 먹은 적이 없던 고어부츠 드디어 나왔네요. 공포 오길 잘했다. 첫 고어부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어. 하급이긴 한데 그래도 첫 고어부츠니까 이 고어부츠는 그냥 밀리캐들이 많이 써요. 뭐 활마도 쓰고 힐밥도 쓰고 질님도 쓰고 아니면 가끔 우버 잡을 때만 쓰고 아니면 횃불 깰 때 쓰고 하는 겁니다. 밀리캐한테는 아주 좋은 필수 아이템, 코어 아이템 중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선여기스 is good. 네, 오케이. 이거는 발록블레이드 에테고요. 발록블레이드 에테 같은 경우는 사소켓을 뚫어갖고 서약으로 많이 씁니다. 백자에서 말룬을 구해서 여기다가 서약을 만들어서 고뇌전에 삥바바용으로 좀 쓰죠. 어, 발불 에테. 하지만 저는 고뇌가 있기 때문에 버립니다. 컷! 음! 동교복 어서오고. 후회간의 뒤에 메이지 블레이드 일 스킬에 패케 이십에 페이 이십에 마력에 마상까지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안 쓰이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Why? 구교복. 이 친구에 비하면 구교복이 훨씬 좋기 때문에 구교복을 씁니다. 좀 비운의 갑바라고 보시면 돼요. 동교복 카드. 어, 오, 파괴참? 오랜만에 파괴참? 뭐가 나와도 좋으니까 좀 으뜸급으로 나와주자. 자, 파괴참 한번 풀어볼게요. 쓰리, 투, 원, 으뜸급. 아, 불빛참 십이. 오, 파괴참. 파괴참도 으뜸 좀 먹어봐야 되는데. 풀어볼게요. 바로 그냥 빠르게. 쓰리, 투, 원, 으뜸. 아, 번깍 마이너스 칠십오. 지금 마이너스 칠십인데 뭐 칠십오 정도면 그래도 괜찮다고 봅니다. 만약에 바바를 지금까지 했다면. 오, Shark Skin Belt.
이거는 관통 벨트죠. 뾰라렁. 관통 벨트 같은 경우는 화라마도 많이 쓰고요, 자벨마도 많이 씁니다. 활도 관통돼서 뒤에 있는 애들까지 맞추면 좋고, 자벨마도 퓨리를 던졌을 때 관통돼서 뒤에 애를 맞으면 거기서 또 번개가 또 퍼지기 때문에 효율이 올라가요. 관통 벨트를 끼면 자벨마랑 화라마는 서슬꼬리 샤크스키 벨트를 씁니다. 어... 오! 마사카. One more time. One more 조던 time. And three, two, one, 조던. 맨날 맨날 외성이지. 됐어. 롱배트 뭐 슬기매김이죠? 오, 슬기매김 으뜸. 원소마가 쓰면은 헬까지는 쉽게 밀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슬기매김. 야, 여기다가 냉각듀얼 껴서 원소마 하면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하다. 일단 뿅. 오, 오. 아, 그래, 마라라도 나와라. 아, 그래, 마라라도 나와야지, 임마. 아, 뭐하고 있는 거냐 지금. 야, 가엽지도 않냐? 블리자드 고맙다. 사랑해. 쓰리, 투, 원, 메레. 아, 오케이. 대군주는 나쁘지 않네요. 어, 대군주는 괜찮네요. 대군주 is good. 아, 알아요. 오! 배추, 배추, 배추 is good. 오십 배추 나왔으면 좋겠네. 오십 배추. 쓰리, 투, 원, 에뜨. 아, 높게 나온 적이 없다. 해머딘 그냥 해머 홀실 집중 이런 거 쓰는, 어, 털, 워! 떨떨떨떨떨떨 떨떨떨떨 털, 워! 요거는 삥바바가 스왑으로 파인드 할 때 쓰는 겁니다. 매찬이랑 삥을 많이 올려주죠. 그래서 램작해서 쓰시는 분들도 있고, 삥을 더 극대화, 그 다음에 이스트작을 해서 매찬을 더 극대화해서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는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털워! 어, 페이즈 블레이드 유니크. 과연 보라새일지 신라새일지. 쓰리, 투, 원, 뾰라랑. 어, 푸른 서슬 신라새고요. 증댐은 중급, 능력치는 으뜸, 성역은 역으뜸인데요. 성역은 오히려 역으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사실상 푸른 서슬도 옛날에 고뇌 같은 거 없을 때 그럴 때나 썼던 걸로 좀 알고 있고, 요즘에는 좀 애매하죠. 쓰기가 그렇게 좋은 칼은 아닙니다. 요거는 보관하진 않고 버리도록 할게요. 어, 푸른 서슬 is bad. 오, 안수! 안수는 팔십칠 방이 으뜸입니다. 팔십칠 방 나왔으면 좋겠네요. 쓰리, 투, 원, 팔십칠, 팔십일. 으뜸은 아닌데요. 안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활마 아니면 질딘 아니면은 휠밥이 많이 씁니다. 악추피 삼백오십 퍼센트랑 공속 때문에 쓰는 거예요. 이 두 개만 해도 솔직히 가치가 충분한데 화염저항 오십까지 있어서 거의 사기 아이템 중에 하나다. 국밥 아이템이죠.
오, 샤크스킨 부츠 물 나그네 뾰라랑. 물 나그네가 생명력을 많이 올려주고 원방도 올려주거든요. 방어력도 꽤 높아요. 이게 조금 안정성 올리는데 써요. 그러니까 이미 저항이나 페이시 충분하다 그러면은 요걸로 생명력 충당해서 안정성 높이는데 쓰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팔라딘 구십구 레벨 찍을 때 팔라딘 같은 경우는 저항이 넘치고 페이도 넘치니까 막기 확률도 있고, 그래서 체력 같은 거 보충하려고 물나그네를 잠깐 썼었습니다. 지금은 안 쓰니까 버려이. 어이, 촉촉이 어서오고. 첩첩첩. 첩첩이는 이제는 사실상 그냥 암살자 맨땅 육성 중에 나와주면 끼는 거지 엔드 세팅에는 전혀 필요 없는 아이템입니다. 컷. 오! 나이스! 탈갑 is good! 탈세 다 모았습니다. 탈세 다 모았어요. 탈갑 is good! 와, 레코드 플레이트 탈갑. 큐큐큐. 탈갑 is good. 이제 탈두, 탈목, 탈갑, 탈벨, 탈봉 다 있습니다. 일단 탈셋을 완성하긴 했어요. 탈셋 is good. 역시나 우리 고기 먹자. 어, 그림실드 또 나왔네요. 각성의 벽. 지금 저도 쓰고 있죠. 각성의 벽 같은 경우는 사신소서가 왜 쓰냐면 사이드 자체가 힘제가 별로 안 돼요. 근데 스왑에서 콜투에 모너크 끼려고 힘을 주기가 좀 스탯이 아깝죠. 마나도 많이 찍어야 되는데. 그래서 모너크 영혼 대신에 각성의 벽 그림실드를 낍니다. 저는 있어요. 버려이! 짠. 오호! 룬 빼고 다 나오네. 올레 스몰참, 올레 스몰참, 무려 올레 스몰참. 나이스. 아, 위이라. 오, 고블린 벨게레스, 아, 고블린 토. 고어부츠를 보통 우버나 회부를 할 때 많이 낀다고 생각하시는데 가끔 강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고블린 발가락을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만 저는 이제 달려도 없고 뭐 상악 같은 기타 좋은 디버프도 없기 때문에 저는 고어부츠가 더 좋다고는 생각해요. 고블린 발가락 is 약간 good. 버려, 안 써. 오, 뚜랑장 진짜 다 나온다. 이제 트랑장 같은 경우에는 뭐 네크로맨서 당연히 쓰죠. 저주 이스킬에 패키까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냉기소서 같은 경우에는 어, 냉파참 때문에 냉기저항이 많이 낮아져서 트랑장을 쓸 때도 있습니다. 팔라 같은 애들도 가끔 쓰고요. 근데 보통 팔라나 소서나 마술을 많이 쓰죠.
혁. 오, 오, unique jewel 진짜 락각 뜨면은 thank you다. 락각 한 번도 안 떴어. 지금까지 unique jewel 한 열 번은 먹은 것 같은데 락각이 뜬 적이 한 번도 없어. 진짜 한 번만 떠줘라. 쓰리, 투, 원, 락각. 아, 진짜 미치겠다. 락각. <laughs> 아, 락각 한 번도 안 뜬다 진짜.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오, 아, 아깝다. 스크랩 쉘 부츠 내가 사기 전에 나왔어야지. 근데 스크랩 쉘 부츠 ethereal이면 값어치가 상당해요. Ethereal이면. 쓰리, 투, 원, 에테. 아, Ethereal 아니고요. 어, 스크랩 쉘 부츠는 독저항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독저항이 필요한 캐릭터들이 많이 씁니다. 예를 들면 지금 저 같은 사신소서, 애실이 다른 원소는 막아도 독은 못 막기 때문에. 그리고 드루이드, 드루이드 회오리 갑옷도 이제 다른 원소는 막아도 독저항은 못 막습니다. 뜯어볼게요. 쓰리, 투, 원. 어, 독저항 육십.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게 오십구. 일단은 일 업그레이드 되네요. 작은 부적 뾰로롱. 오! 아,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오페 십팔의 저항 참. 이게 십일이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어쨌든 이거는 득입니다. 요거는 다른 캐릭터도 쓸 데가 많아요. 오케이, 컷. 오! 또 구겨먹. 아, 제발 삼십오 올레 나왔으면 좋겠다. 삼십오 올레. 쓰리, 투, 원, 으뜸. 아, 십삼 올레. 자, 누나. 우와! 와, 두 번만 해주네, 두 번만 해. 진짜 하루 종일 이틀 동안 해도 안 주던 거를 두 번만 해주네, 두 번만 해. <laughs> 이스트룬, 이스트룬. 어우, 거대부죠. 파괴참일 것 같은데 뭐가 나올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어때요? 아, 독각 팔십칠. 어, 버려. 우와! 멜론 is good. 와, 역시 그냥 백장 누나가 멜론 이스트루는 그냥 보장을 해주는구나. 어, 내일도 일단은 사신할 거라. 오, 뭐야? 폴론 is good. 어, 뭐야 이 누나? 풀론 말론 이스트를 뭐 순식간에 주네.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진 않아. 오오오, 아, 제발 쪼던 하나 나와라. 쪼던. 진짜 레이븐이나 쪼던 부탁한다 진짜. 나도 한번 레이븐 좀 먹어보자. 레이븐이 한 개도 없어. 쓰리, 투, 원, 레이븐. 우와! 불카토스 으뜸 is good.